Yeah. What?
자, 리셋을.
Yeah. Yeah, yeah, yeah.
Loaded.
Yeah. What? Yeah. Yeah. Yeah.
안녕하세요, 카리포트 차한국입니다. 이번에도 고양동 상우주유소에서 주유를 연료탱크를 가득 채우고 340km 거리에 떨어져 있는 광주 돼지꿈 주유소까지 달려갑니다. 또 연비 테스트죠. 주유소에서 트립상 수치를 모두 리셋을 하고요. 이 차 XC90의 장거리 고속주행 연비는 정말 어느 정도를 기록할지, 이 차 타시는 분들 얘기 들어보면 한 13, 14 정도는 고속주행 연비가 나온다 그래요. 이 차가 인정받은 복합 연비는 10.9, 도심이 리터당 10.8, 고속주행이 리터당 11.1을 인정을 받았어요. 막상 달려보면 이 수치보다는 좀 더 잘 나오더라고요. 제 생각에는 아마 한 14? 한 15까지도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결과는 곧 나옵니다. 카리포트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 XC90 저랑 참 인연이 많은 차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부분 변경 모델이고요. 이 차에 대한 변화는 새로운 아이언마크가 아닐까 싶어요. 현재 XC90 모델에만 적용되는 새로운 엠블럼입니다. 2015년 국내 출시 이후 부분 변경된 모델인데요. 음각 라디에이터 그릴과 전후면 범퍼 하단에 크롬으로 마감이 처리된 부분이 달라진 부분입니다. 어떻게 보면 연식 변경 수준인데 페이스리프트라고 합니다. volvo차가 원래 예전부터 한 번에 큰 변화는 있지만 꾸준하게 그 디자인을 아주 오랫동안 유지를 하는 그런 차였죠.
약 1km 앞 시속 100km 고속 단속 구간.
말 그대로 순수하게 부분 변경만 됐습니다. 좀 더 존재감을 드러내도록 설계됐다고는 하는데 그다지 큰 변화는 없는 모델이라고 할 수 있겠죠.
약 500m.
볼보차에서 XC90은요, 가장 럭셔리, 가장 비싼 차량입니다. 브랜드의 헤리티지를 현대적으로 해석한 디자인과 인간 중심 철학을 반영한 감성 품질, 안전을 기반으로 한 첨단 안전 기술을 집대성한 핵심 차종이라고 하죠.
1km 앞에서 77 범보 오른쪽 도로 그리고 왼쪽 도로.
XC90은요, 저와 함께한 김연경 선수가 선택한 차량으로 알려졌었죠. 배구 여제 김연경 선수의 애마, 아시죠?
700m 앞에서 77
번으로 오른쪽 도로입니다.
네.
편한. 근데 또 고속도로 달리면은 이런 가볍게 느껴지는 것들은 날아간다는 느낌이잖아요, 약간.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건 게 없어요, 이건 또. 그러니까 핸들이나 이런 것들은 또 가벼운데 또 나갈 때는 좀 묵직하게 나갈 수 있는 그게 좀 있어서 이게 좀 또 신기한. 아무튼 너무 좋아요, 타기.
네.
다들 너무 이쁘다고.
또 오디오가 너무 좋잖아요.
좋죠. 그 감성적인 딱 노래 틀었을 때.
네. 국내에서는요, 차세대 powertrain 기술이 반영된 D5 디젤 엔진과 T6 가솔린 엔진, T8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엔진과 8단 자동 변속기에 조합이 됐습니다. 특히 7인승 모델을 기본으로 동급 모델에서 유일하게 4인승 옵션으로 판매되고 있죠. 가격은 기존과 동일해요. 동일해야죠. 크게 변화도 없는데. 이 차는 D5 디젤 심장을 품고 있습니다. 235마력의 최대 출력과 48.9 토크의 8단 자동 변속기가 조합이 되고요. 아주 힘있게 밀어붙입니다. 그리고 변속감이 타이트하기보다는 아주 부드러워요. ZF사의 변속기 같은 경우에는 약간 타이트하게 탁탁 밀어붙이는 그런 맛이 있는데, 이 차 8단 변속기 같은 경우에는 아이신제입니다. 그래서 아주 변속감이 8단인데도 더 부드러운 변속감을 보여줘요. BMW의 변속기하고는 또 다른 느낌입니다. 볼보차가 토요타의 부품을 많이 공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내구성도 좋다고 할 수 있죠. 진짜 이 차는 타면 탈수록 느끼는 게 2리터 디젤 엔진이라고 믿을 수 없는 거대한 덩치입니다.
차선은 2, 3, 6, 7.
그런데도 힘이 부족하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 차를 타시는 분들의 장점은, 이 모든 장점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은데 한 가지 단 한 가지 단점 아닌 단점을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톨게이트가 있습니다.
그 부분이 고속, 아주 높은 고속, 한 150, 160 이상 고속에서 이 2리터 엔진의 한계점, 2리터 엔진의 버거움을 좀 느낄 수 있다는 거, 그 부분이 살짝 아쉽다라고 생각하더라고요. 3.0 엔진과 2리터 엔진의 장단점은 분명히 있습니다.
톨게이트입니다. 요금은 900원입니다.
2리터의 장점이 훨씬 더 많겠죠. 톨게이트를 통과하고 다시
약 500m 과속 측정입니다.
시동차도 좀 하이패스 좀 달아주면 얼마나 좋아.
약 500m 앞에서 김포 종합쇼파입니다.
하이패스를 왜 안 달아주는 거야? 그리고 이 차가 왜 잘 팔릴까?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volvo 자동차만의 세 가지 감성이 지갑을 열게 만드는 게 아닐까 싶어요.
스칸디나비안의 Swedish 감성의 인테리어와 편안함이 있고요. 부족함이 없는 첨단 장치를 9인치 스크린을 통해서 간결하게 정리해 놓은 디스플레이를 들 수 있습니다. 터치감은 정말 좋아요. 이 피부 터치도 되고요. 물건으로 터치를 해도 터치가 먹힌다는 점. 그리고 마지막 한 가지로 마지막 매력에 저는 푹 빠졌습니다. 이렇게 스피커에서 완벽에 가까운 음향을 만들어냅니다. 정말 귀를 트이게 만드는 bowerswilkins 사운드 시스템의 가장 큰 선택 조건이 아닐까 싶어요. 제 생각에는 가장 큰 선택 조건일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음악을 감상을 하면서 달려갈 거고요. 도착해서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벌써 한 3시간 이상 휴게소 한 번도 안 쉬었습니다. 3시간 이상 달려온 것 같아요. 지금 여기가 광주 톨게이트를 전방에 두고 지금 거의 도착을 했습니다.
광주 톨게이트입니다.
뭐 이렇게
요금은 14,600원입니다.
뭔 차들이 이렇게 많다냐? 오, 차들이 꽤 많네요. 지금 현재까지 트립에 찍힌 연비가 리터당 15.6km를 지금 기록을 했어요. 트립에 찍힌 연비가 리터당 15.6km를 기록을 하고 있고요. 주행 가능 거리가 830km. 연료 게이지는 한 4분의 1 정도를 좀 못 달았습니다. 연비 잘 나왔죠? 돼지꿈 주유소로 도착해서 차의 연비가 어떻게 나오는지 가득 full to full 방식으로 주유를 해보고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차들이 너무 많아서 못 들어가고 있어요. 왜 차에 하이패스 기계를 안 달아주는지 모르겠네요. 하이패스 기계를 달아줬으면 바로 통과를 했을 텐데 좀 많이 아쉬워요. 자, 돼지꿈 주유소까지 여기서 14km 남았습니다. 14km. 15.3으로 떨어졌어요. 왜 안 가는 거야? 야, 이제 계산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약 1km 앞에서 목적지 주변입니다.
네, 목적지가 이제 650m 남았습니다. 650m. 다 왔네요.
약 500m 앞에서 목적지 주변입니다. 목적지는 도로 오른쪽에 있습니다.
트립상 표시된 평균 연비가 리터당 15.6km를 기록을 현재 했어요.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자, 목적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리터당 15.6km를 기록했고요. 주행 가능 거리가 880km가 표시가 됐습니다. 네. 이제 목적지에 도착을 했고, 다시 이제 주유를 해볼게요. 자, 시동 껐고요.
원하시는 유종을 선택하여 주세요.
경유, 신용카드,
결제 방법을 선택, 주유 금액이나 주유량을 선택, 신용카드를 읽혀주세요.
가득.
경유가 주유됩니다. 파랑색 노즐을 들고 주유하세요.
경유는 파란색입니다. 휘발유는 노란색이고요. 와,
주유가 완료되었습니다. 주유기 노즐을 주유기에 걸어주시고 연료캡을 닫으신 후 영수증을 받아주세요.
29,000원, 21.578, 네, 21.5리터가 주유가 됐네요. 달렸어요. 고양동 상우주유소를 출발해서 이곳 목적지까지 341km를 달려왔습니다. 그리고 트립상 연비가 15.3km를 기록을 했고요. 다시 가득 주유를 해보니까 21.6리터를 주유를 했어요. 뭐 총 341km를 달렸으니까 계산을 해보면 평균 연비가 15.78km라고 나오네요. 트립과 약간의 차이는 있긴 하지만 리터당 거의 한 16km 정도를 달릴 수 있다는 결론을 내봅니다. 고속 주행에서 말이죠. 볼보 xc90 D5였습니다.